자, 자동차 예열에 대해서, 자, 어떤 유튜버는 보면 시동 켜고 30초 있다 출발, 30초 있으면은 저기 1로 내려간대요, 바늘이. 그러면 그때 출발하면 된다고 하는데, 자, 30초 지나서 과연 저기 1로 내려갈지, 절대 30초 지나면 안 내려갑니다. 제가 봤을 때 30초 지나면 내려간다 그랬는데 절대 30초 지나서 절대 1m로 내려가지가 않아요. 어떤 차든. 뭐 요즘 뭐 2022년식이나 뭐 2023년식 나오면은 모를까. 웬만하면 30초 안으로 다 1m로 내려간다고 어떤 유튜버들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절대 안 내려갑니다. 제가 차를 수십 대를 타봤는데 지금도 안 내려가고 있죠. 30초 훨씬 넘게 지났어요. 근데 안 내려가고 있습니다. 제 차뿐만이 아니라 어떤 차도 30초 안에는 절대 1m로 안 내려가요. 시동 딱 걸면은, 밤새도록 세워놓고 아침에 시동 걸면은 절대 안 내려갑니다. 자, 시동 켜져 있는 이 상황이 지금 계속 예열이 되고 있는데, 저기가 1m로 내려갈 때까지 기다리면은 3분 4분 기다려야 돼요, 제가 알기로. 자, 얼마 기다리는지 보겠습니다. 30초 안으로 저기 내려가면은 그때 출발하면 된다 그러는데 30초 안으로는 절대 내려가는 차 없고, 내려가려면은 3분 4분 기다려야 돼요. 자, 근데 보통 사람들이 3분 4분 안 기다립니다, 저 같은 사람들은. 자, 그냥 이렇게 후진하죠. 그냥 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슬슬, 처음에는 슬슬 출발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뭐 고속도로에다 차를 세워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기아를 넣게 되면은 저기 내려갑니다. 기아를 넣게 되면은 1m로 RPM이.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쭉 가다 보면은 저 앞에 신호등에 걸렸을 때쯤이면은 아마 1 이하로 내려가 있을 겁니다. 그건 약 한 300m, 400m, 500m 정도를 운전하고 난 후에.
자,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면서 예열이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예열이 되면 이제 속력 높이면 되는데, 그리고 차 운행을 다 하고 난 후에는요. 자, 지금 드라이브로 되어 있기 때문에 1m로 냈지. 자, N으로 바꾸면 1 위로 약간 올라갑니다. 자, N으로 놨잖아요. 아, 저 N 써있지. 차에 대해서 제가 박사인데. 자, 예열은 어쨌든 여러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오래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오래 하면 공회전이 되는 거고, 오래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시동 걸고 두 칸 돌리고 나서요. 키 두 칸 돌리고 나서, 키 있는 차들은 키 두 칸 돌리고 나서 한 2, 3초 있다가 시동 걸어주면 되고, 경유차는 두 칸 돌리고 나서 돼지꼬리 모양 그거 없어지면 걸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휘발유차는 걸어주고 나서 1m로 떨어지기를 기다리려면은 3, 4분은 무조건 기다려야 되고, 제가 봤을 때 이상. 근데 경유차들은 4분, 5분 예열을 해도 절대 1m로 안 떨어집니다. 아, 엔진 소리가 또 조용해지지가 않죠. 절대. 경유차들은 달달달달 거립니다. 아침에 겨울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그렇다고 차 안에서 5분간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나 아침에 바빠서 출근하기 바빠 죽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돼지꼬리 없어진 다음에 두 칸 돌린 다음에 돼지꼬리 없어지면 시동 걸고, 경유차는 1분 정도 있다 출발하면 되고요. 휘발유차는 두 칸 돌리고 한 2, 3초 있다가 시동 건 다음에 한 30초 있다 출발하면 됩니다. 그냥 차 고장 나봐야, 요새 차들 잘 만들기 때문에 고장 나봐야 얼마나 쉽게 고장 나겠습니까, 여러분. 네. 자동차 만드는 회사들이 차를 너무 잘 만들기 때문에 그 정도만 해도 됩니다. 그리고 도착하면은요, 시동 바로 끄세요, 여러분. 저 차 제가 지금까지 한 30대 가까이 몰아봤는데, 제가 사가지고 딱 도착하면 기름값 아끼려고 시동 바로 꺼버리거든요. 주차하면은. 그 후예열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차 고장나면은 뭐 나중에 돈 많이 들어갈까봐 걱정되는 분들 후예열도 하고 시동 걸기 전 예열도 하는데, 그 아무 쓸모도 없는 짓거리입니다. 진짜. 제가 수십 대를 몰아봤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차 시동 바로 꺼도 그 다음날 시동 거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예. 우리가 여기는 남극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열에 대해서 지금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하도 하도 올릴 게 없어서 심심해서요. 죄송합니다. 쓸데없는 심심해서 올려서. 아, 기름이 며칠 전에 가득 넣었는데 지금 이제 반 정도로 줄었습니다. 아, 반 이상, 반 이하로 떨어지면은 마음이 왠지 불안한 느낌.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또 사무실 가서 좀 쉬었다가 아침에 8시부터 지금까지 어휴 씨, 가는 줄 알고. 야, 이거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요 우회전 못 가잖아요, 여러분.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회전 못 가. 차선이 한 개거든요. 우회전을 못 가. 난 지금 좌회전을 하려고 그러는데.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차 몇 대 가지도 못합니다. 자, 여기 차 엄청 밀리거든요. 좀 이따가. 지금은 토요일이고 뒤에 차 보시죠. 뒤에 차 밀린 거. 참 이런 상황은 참 난감합니다, 진짜. 이거 지금 뒤에 차들이 저렇게 많이 밀려 있는데 우회전 못 가니까 차선 한 개인데 직진도 해야 되고 좌회전도 해야 되고 우회전도 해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는 진짜 이게 퇴근 시간 되면 저 뒤에 차 엄청나게 밀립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기. 예, 제가 왜냐하면은 여기 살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거죠. 무조건 사람을 보호하는 게 맞긴 맞는데, 그래서 우회전 할 때 신호가 켜져 있으면 절대 하면 안 되는데, 차로가 이렇게 한 개 있을 때 저 앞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차가 이제 별로 안 밀리는데 잠깐 저쪽으로 육거리 쪽으로 밀리는데, 여기 또 봐요. 자, 차선이 한 개 있다가 두 개로 나눠지는데 직진차 두 대, 세 대 정도 서면은 여기서 우회전 못 합니다. 여기도 지금 여기 우회전 두 대. 지금 뒤에 차 이제 오고 있죠, 저쪽에. 왜 오고 있는 게 아니라 쌍깜빡이 켜고, 저 뒤에 지금 제 뒤에 차가 두 대 더 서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회전 못 해요. 그러니까 한 개 차선이 있는 데는 우회전 못 합니다. 그러면 뒤에 차 밀리고 차 몇 대 가지도 못하죠. 신호 짧으니까. 그러면 진짜 저 육거리에서 충북대까지 밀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쨌든 사람을 먼저 보호해야 되는 건 맞으니까. 자, 오늘 예열 얘기하다가 갑자기 또 엉뚱한 데로 샜습니다. 차 밀리고 뭐 1차선에 어쩌고 저쩌고 그런 얘기했는데, 자, 8시부터 지금 3시 25분인데 지금까지 일했습니다. 이제 사무실 복귀하는 겁니다. 조금 쉬러 가서 좀 쉬었다가 또 이제 일해야지. 자, 일단은 여기까지만 영상 찍고 또 다른 거, 이 정치에 대해서 평론을 했더니만은 사람들이 안 쳐다보지. 정치 평론가, 저 뭐야, 차가 저기서 들어와. 자, 다른 것도 뭐 재밌는 것도 뭘 올려야 되나. 아, 참 진짜 인생이 고민입니다, 인생이. 자, 일단 여러분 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